일본 소도시 여행 TOP5. 화려한 단풍과 함께 일본 소도시의 가을 여행지를 만나보세요. TOP5. 가나자와. 겐로쿠엔 정원의 단풍과 전통 마을 거리가 어우러져 가을의 정취를 물씬 풍깁니다. 옛 사무라이 마을을 거닐며 일본의 고즈넉한 가을을 느낄 수 있습니다. Top4. 마쓰에. 마쓰에 성과 신지호 호수 주변은 가을빛으로 물들어 낭만적인 풍경을 선사합니다. 물의 도시라 불리는 매력 속에서 여유로운 계절 여행을 즐겨보세요. Top3. 다카마쓰. 리스린 공원은 가을이 되면 단풍과 연못이 어우러져 절경을 이룹니다. 푸른 바다와 함께 가을 여행의 색다른 매력을 느낄 수 있습니다. Top2. 구마모토. 웅장한 구마모토 성은 붉게 물든 단풍과 어우러져 한층 더 장엄한 풍경을 보여줍니다. 아소산의 드넓은 자연 속에서 가을만의 청량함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Top1. 오비히로. 홋카이도 대평원과 목장이 가을빛으로 물들어 독특한 풍경을 만들어냅니다. 따뜻한 디저트와 함께 여유로운 가을 여행의 즐거움을 더해보세요. 가을의 색으로 물든 일본 소도시에서 잊지 못할 여행을 경험해보세요.